충청남도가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법안심사소위원회의 행정통합특별법 심사가 졸속으로 진행됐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김태흠 충남도지사는 즉각적인 심사 중단과 여야 동수의 특별위원회 구성을 요구했습니다. 보도에 김승배 기자입니다.
충남도가 국회 행안위 법안심사소위의 행정통합특별법 심사 과정을 두고 지방분권 철학이 실종된 졸속 심사라고 비판했습니다.
민주당 대전 충남의 의원들이 그 맹 확보할 수 있는 이런 법안들이 들어 있었는데요. 우리가 낸 법안은 이로요.
김태흠 충남도지사는 12일 기자회견을 열고 지난 11일 심사가 지역의 열망을 무참히 짓밟았다고 밝혔습니다.
행정통합을 않겠다는 쉽게 얘기해서 권한과 저희 재정해서
김 지사는 이번 심사가 중앙정부 지시에 따른 형식적 절차에 불과했다며 통합의 주체인 충남도의 입장이 철저히 배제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늘 10시에 100년 대계 국가 대제이기 때문에 저는 통합의 주체이자 입법의 대상인 충남의 도지사로서 법안의 심사 과정을 결코 납득을 할 수 없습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을 향해 재정과 권한 이양이 빠진 눈가림용 법안을 졸속 처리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대전 충남 민주당 의원들이 법안심사소위에 참여하지 않으면서 양도소득세와 교부세 이양 조항이 모두 삭제됐다고 지적했습니다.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국회에 소위가 이게 되게 한 분열과 갈등으로 저는 치달을 것 같아요.
김 지사는 항구적인 재정과 권한 이양 없는 통합은 의미가 없다며 즉각적인 심사 중단과 여야 동수 특별위원회 구성을 요구했습니다.
전달을 했습니다. 얘기를 지금
충남도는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도민들과 함께 정치적 중대 결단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씨가 얘기하는 그런 부분들은 한 이 속에서 정말로.
천안TV 김승배입니다.
시민을 위한 행정, 언제나 시민만을 위한 의정을 펼치는 곳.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 언제나 천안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